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그래서 대출 있으신 분들은 특례 보금자리론 얼른 갈아타시는 게 금리가 비슷하더라도 대출 한도에서 이만큼 대출해주는 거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예. 이번 주 주말에 하여튼 저희가 특례 보금자리론과 관련돼서 자세히 분석한 영상 하나 올릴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아, 특례 보금자리의 모든 것.
예. 주말에 여러분들 심심하시지 않게 준비해놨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언더스탠딩 시청자들은 얼마나 좋을까?
아, 유익하다 정말. <laughs> 예.
언더스탠딩은 그래서 괜히 이렇게 편안하게 그냥 앉아서 이렇게 보지 마시고 그 저녁 시간이잖아요.
예. 예. 밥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보세요. 밥 먹으면서.
왜요? 왜?
밥 먹으면서 이제 김도 좀 싸 드시고. 김은 무슨 김?
<laughs> 기억이 미움.
기억이 미움.
그렇지.
그런 것도 좀 먹고 해야 됩니다.
네. 뭐 성경김, 양반김 그런 건 김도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기억이 미움.
기억이 미음.
자, 많이 드시고.
네. 드시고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님 모시겠습니다.
자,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두
네.
네.
분 저녁 때 김 드셨어요? 얼굴에 김 묻었는데?
어머나. <laughs> 김은 안 먹고 저희가.
어디 어디 어디?
잘생김?
<laughs> 난 이상하게 요즘 이런 게 웃겨.
어쩜 좋아. 나는 엄청 묻었겠네 그러면. <laughs> 아우, 아우, 안 기자는 별로 없어.
기억이 미음. <laughs>
아우.
아우, 네, 이런 유머 진짜 너무 좋습니다.
기억이 미음 광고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두 분.
아, 지난번에 500원, 궁금하면 500원 이후로 진짜 제일 재밌네. 아, 참.
자,
예.
네.
못생김이랍니다. 못생김.
너무 많이 묻었어.
<laughs> 네. 오늘은 무슨 소식부터 합니까?
네, 오늘은 제가 첫 소식은 사실 조금 무거운 얘기를 가지고 왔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터키 시리아 지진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 제가 그제 저녁인가요? 어제 저녁인가요? 계속 뉴스를 계속 이제 고르려고 보고 있는데 뭔가 속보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막 사진들이 올라오고 그랬는데 아이고 이거 지진이 났구나. 근데 1,000명, 2,000명 시간이 한 2시간 지날 때마다 막 1,000명씩 올라가면서 굉장히 무섭게 올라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들어오기 직전에 확인을 했더니 지금 현재까지 터키에서 8,500명, 그다음에 시리아에서 2,600명 해서 현재까지 사망자만 10,000명을 넘어섰어요.
아이고야. 야.
네, 그래서 터키에서만 거의 한 38만 명 정도가 집을 잃어가지고 호텔이라든지 그런 대피소, 경기장, 쇼핑몰 이런 데에서 지금 모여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에르도안 대통령이 뭔가 발표를 한 게 있는데 그 중에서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 터키 인구가 8,500만 명인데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적어도 1,300만 명은 어떤 식으로든 지진의 영향을 받을 거다.
예.
이런 얘기도 했더라고요.
예.
근데 뭐 건물도 이따가 사진을 보여드리겠지만 거의 5,700여 개가 무너졌대요.
5,700개요?
훼손만 된 게 아니라 무너졌다. 예. 그리고 이제 WHO도 사상자 수가 한 2만 명 넘을 것 같다.
예.
이럴 정도로 굉장히 큰 지금 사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화면을 먼저, 네, 제가 전 세계 뉴스, 전 세계 신문에 일면을 모아봤어요.
예. 음. 음.
그래서 화면을 보여주시면 요게 지금 어제자 신문입니다.
음. 예.
여기 다 이 사진들.
전부 다 터키 기사네요. 예.
네, 여기는 이제 뭐 월스트리트저널이랑 파이낸셜 타임즈 뭐 이런 쪽이 있고, 이제 넘어가면 이제 전 일본에서도 이렇게 마이니치 신문, 뭐 아랍뉴스, 중국의 글로벌 타임즈, 뭐 스웨덴, 뭐 싱가포르, 뭐 이런 전 세계에서 모든 신문들이 일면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요.
예. 아. 아하.
아.
예.
네, 지진이 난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기 터키와 시리아 사이에 있는 이 곳인데요. 이 붉을수록 그 피해 규모가 심한 곳입니다.
예.
그러니까 진도도 강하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먼저 났거든요.
네.
그러다가 그 다음에 여기 이게 7.8, 7.5인데 전문가들이 그러죠. 이거는 여진이 아니고 두 개의 다른 지진이 두 번 난 거다.
음. 다른 지진이 두 번 난 거다. 아.
근데 요거를 제가 그 선을 직접 <laughs> 만들어 봤는데 이게 지금 지진 피해 지역인데요.
네. 예.
네.
이게 국경이에요. 요렇게.
시리아하고 터키 사이 국경.
네. 제 검은 선이 국경이라서 여기가
네.
어.
시리아, 여기가 터키.
시리아도 피해가 좀 꽤 있겠는데요?
네. 그리고 요 화면을 또 보시면 이 검은 점이 이게 진할수록 많을수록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아까 보여드린 그 진한 곳, 가장 지진이
아하.
그
저 fault line이라고 되어 있는 게 저기가 그 지각의 단층선이 표시된 곳이라
강하게 발생한 곳 주변에 판이죠. 단층선이라고 하는. 네.
아.
저 동네가 특히 더 저 라인이 피해가 크다 하는 거군요.
네. 네.
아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진 규모가 7.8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이고.
예.
지금. 이 7.8이라는 게 얼마나 엄청난 거냐면요.
예. 예.
여기 앞에 요 정수, 요게 일씩 올라갈 때마다 에너지 방출량이 32배가 강해져요.
음.
근데 이제 히로시마 원자폭탄의 규모를 지진으로 따지면 4.8로 보거든요. 그럼 4.8에서 3계단 더 올라간 거니까 32배를 3번 한 거죠.
예. 예. 아이고.
그러면은 32,000배 강력한, 히로시마 원폭보다도 32,000배가 더 강력한 지진이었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 진원지가 땅 표면에서 18km밖에 안 됐대요. 그래서 더 강하게 느껴졌던 건데
네. 어.
음.
터키가 원래 지진이 그렇게 터키가요.
원래 지진이 많은 데였어요? 네.
지금 지진이 발생한 같은 지역에서 200년 전에도 큰 지진이 있었대요.
예. 똑같은 지역에서?
네. 완전 똑같지는 않겠죠? 근데 그 주변 지역에서 200년 전에 8월경에 한 큰 규모의 지진이 있어서 그 다음 해 6월까지 여진이 계속 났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예. 음. 음음. 음.
그리고 아예 그 터키 지도에서 여기 이스탄불 쪽으로 이렇게 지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여기 노랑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또 이스탄불에서도 1999년에 한 지진이 한 7.6 규모로 있었는데 이때 사망자가 18,000명이었어요.
예. 음. 음.
근데 튀르키예가 지진이 이렇게 활발한 이유는요. 보세요. 여기 4개의 판이 맞물려 있기 때문이에요.
네.
하나, 둘, 셋, 네 개죠.
음.
여기가 아라비아 판, 그 다음에 여기가 아나톨리아 판, 그 다음에 여기 Aegean Sea Plate라고 이게 에게해 판, 그다음에 아프리카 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지금 여기 노란색 제가 표시해 놓은 곳이 이번 지진이 일어난 곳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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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아나톨리아하고 아라비아 판하고 맞닿은 지점인데 이 아라비아 판이 계속 위로 밀어요.
음. 음.
계속 위로 밀고 아나톨리아는 서쪽으로 밀리고. 근데 보통 지난 한 100년간에는 주로 이 부분에서 지진이 안 나고 그 이즈미르 이런 이스탄불 좀 북동쪽에서 강진이, 예, 여기 위에 단층선이거든요.
예. 주로 터키와 아 예.
요 단층선에서 주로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예. 음.
근데 여기에서 그럼 지진이 없던 게 아니라 없는 곳이 아니라 오랜 기간 에너지가 축적됐다가 이게 판이 확 미끄러지면서 한꺼번에 폭발한 거래요.
음. 음. 음.
그래서 누적된 힘이 히로시마 원폭의 3만 배.
야.
예, 그래서 이렇게 큰 지진이 일어났다 라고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그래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이고.
예.
건물들이 정말 모래성처럼 무너졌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네, 이 장면을 제가 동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왔는데 저는 이거를 보면서 되게 <laughs> 조금 가슴이 철렁하고 심장이 좀 쪼그라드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좀 뭐 좀 보죠. 예. 예. 음.
그래서 한번 같이 화면을 보실까요?
음.
예.
예.
요건 이제 개인 방송 하는 사람이 하다가 우연히 찍힌 건데
예.
라이브 TV를 하다가
아 개인 라이브 TV 하다 지금
그 건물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서 이 사람이 달려간 거예요.
<gasps> 어휴.
달려가서 아이 구해오고, 예.
어.
갑자기.
네.
어휴.
이제 일단 지진이 나서 피하고 있었는데 저쪽 이것도 보시면 갑자기 무너집니다.
예. <gasps> 어휴.
아이고, 와.
이것도 누가 개인이 찍은, 아이고.
이것도 보시면 정말 종이장처럼 이거는 지금 숫자는 초반 거라 가지고 정확하지가 않고요.
아. 땅이 많이 얼마나 흔들렸는지 모르겠는데 버티는 건물도 있고 못 버티는 건물도 있고 그렇군요.
네.
와.
근데 이 피해 지역 건물이 벽돌로 되어 있거나 이렇게 잘 휘어지는 콘크리트 골조로 사용했는데 흔들렸을 때 지진이 있을 때 너무 딱딱하거나 아니면 더 잘 구부러져서 좀 더 치명적이었다라는 분석이 기사에는 있더라고요.
예. 예. 음. 음. 음.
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좀 중간부터 보여드릴까 하는데
예. 음.
얼마나 흔들렸는지를 좀 보여드리면요.
예. 와, 심각하군요. 아주.
네.
이게 다 개인들이 찍은 사진을 이제 언론사들이 받아다가 한 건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대체로 영상들이.
네, 네. 이게 왜,
밑으로 내려가서, 예.
네, 클릭이 왜 안 될까요?
안 되네요.
네.
아휴.
요것도 보면은 상점 같은 데서 유리병들이 막 덜덜덜덜덜덜
예. 음.
음.
흔들려요.
음.
그러다가 떨어지고 깨지고 뭐 그런 거 있고, 그다음에
음.
음.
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와, 진짜 재난 영화 같은 느낌이네요.
네.
음.
이 화면이 지금 컴퓨터가 얼어버린 것 같은데 피디님 잠깐 와서 좀 도와주시겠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터키가요.
음.
심지어 지금 영하 날씨여서 눈이
음.
영화요?
막, 네, 눈이 왔어요.
어.
지진이 난 후에 눈이 와가지고
어.
음.
이 구조 작업이 더 어려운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지진 피해 지역에서 조금 한 100km 떨어진 곳에 항구가 또 있거든요.
예.
음.
거기에 또 불이 났지 뭐예요.
네.
네. 자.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음.
네.
네. 잠깐 기계적인 문제를 해결했어요.
<laughs>
해결됐나요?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아.
음.
네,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터키, 야, 이렇게 심각한 지진은 그 전에 최근에 있었습니까? 난 없었던 것 같은데요. 7점 몇 이런 거는 잘 못 본 것 같은데요.
저는 최근에 터키 사진 많이 보셨겠지만 집이 무너졌는데 침대 위에서 자던 딸이 그냥 건물 잔에 깔렸어요.
예. 음. 음. 어.
사망했죠.
예.
그 아버지가 옆에서 그 손을 잡고 있더라고요.
어. 어. 아, 세상에. 아이고.
좀 딸. 네?
네.
약간 뭐 있었습니다.
네. 좀 더 보시죠. 예.
아니, 네.
네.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사진인데.
같이 보여주세요.
아, 그냥 같이 보여주세요.
저도.
예, 보여주시면 되죠.
보여주시죠. 예.
예.
네. 저도 사실 그 사진들을 계속 찾다가 일단
예.
예.
사진들을 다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금 터키 사진이에요.
예.
네.
지금 터키 현장 사진인데, 네.
아.
지금 건물들이 이렇게 다 무너졌고요.
그러니까 내진 설계가 되어 있고 그렇지 않고의 결과가 많이 다르네요.
네, 지금 눈이 왔어요.
음.
지진 난 후에.
음. 예.
아이고.
너무 고생이겠죠. 밤에도 이렇게 구조 작업이 일어나고 벌어지고 있고요.
예. 예.
네.
그다음에 아까 불이 났다는 항구.
음.
항구가 이게 유럽에서 10번째로 큰 항구예요. 물동량 기준으로 봤을 때.
아, 밑에 컨테이너들이 계속 대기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생기겠죠.
음.
전 세계에서 보내주는 구호 물자가 공급에 바로바로 안 되는 차질을 빚을 수도 있는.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진화가 됐는데, 여러 가지 좀 너무 심하게 도로가 파손되다 보니까
예.
음.
피하려는 사람도 도와주려는 사람도 물건 조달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음. 음.
저도 그 사진을 찾다가 이 사진을 처음에 보고 이게 뭔가 했는데 이해하고 나서 그냥 아저씨가 잔해 속에 그냥 쭈그리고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이 그 밑에 글을 읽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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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눈물이 왈칵 쏟아져가지고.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냥 앉아있는 게 아닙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손을 잡고 있어요. 지진 때문에 지진으로 사망한 그 15살 딸의 손을 잡고 이제 있는 아버지의 모습이었어요.
어.
그래서 요 사진이 제가 봤을 때는 이번 그 터키, 튀르키예의 지진이 얼마나 그 비극적인지를 이 한 장의 사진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네. 그래서 요 사진을 보고 굉장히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음.
네. 그랬고요. 이제 시리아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예.
시리아 사진입니다. 이거는 시리아인데 약간 터키에서 건물이 무너졌던 것보다 조금 더 가루가 더 된 것 같은 느낌이죠?
완전 여긴 초토화군요. 초토화.
네.
어.
여기 보시면 더 되게 산산조각 가루가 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여기도 보시면
아, 시리아 상황이군요.
아이고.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세 개의 사진이 시리아거든요.
예.
생존자 찾고 있네요.
네. 근데 이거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더 가루가 된 거는 그간의 시리아가 내전이 있었잖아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미 건물들이 많이 손상된 상태고 그다음에 체계적으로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번에 이런 지진이 났을 때 피해가 더욱 컸던
음. 네.
아, 이미 낡고 약해져서
거예요.
음.
위험했던 건물들이 많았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더 문제는 지금 시리아의 어떤 이런 정치적 상황상 터키에 비해서 지원을 상당히 부족하게 받고 있다는 거예요.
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요것도 기사에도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터키의 이번에 지진으로 인해서 시리아에 대한 그런 구조에 대한, 구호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가 있다는 내용인데, 시리아가 2011년에 내전이 발생했는데 거의 10년 넘게 지금 국제사회에서 제재를 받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제재가 풀리지 않는 한은 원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렇게까지 된 거는 많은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그 시리아에 40년 넘게 독재를 이어온 그 바샤르 알사이드 대통령이 이제
네.
음.
퇴진해라 이러면서 시위가 발생했었죠.
언제요?
네.
2011년에.
음.
11년에?
근데 이제 정부가 무기를 써서 진압을 한 거예요.
아, 강정 진압을 했구나.
음.
그러면서 시민이 사망을 했고 결국에는 이게 내전으로 번진 겁니다.
아,
음.
그러면서 반군과의 전쟁이 지금까지도 계속 대치 상태 이어지고 있는데 아시겠지만 시리아 내에서도 독재 정부는 싫어.
음,
음.
그런데 목적이 다른 반군들이 다 이렇게 그룹들이 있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그냥 반군이 있고 조금 극단주의가 있고 좀 예를 들어 쿠르드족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음, 네네.
네.
지도를 한번 보시면 더 잘 이해가 되거든요. 요 지도도 제가 사실 조금 더
시리아? 예.
음.
손을 댔어요. 요 빨강색 부분이
예.
음,
요 위쪽이 지진 피해가 있는 곳입니다.
예, 예.
예.
예, 요 지진 피해가 있는 곳인데 이 자료는 미국 해군 연구소가 작년에 만든 보고서에 실린 지도예요.
음. 음.
음.
근데 이 색깔별로 그 주둔 세력을 나눈 거죠.
아, 시리아의 내전이 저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
네, 여기 이 빨간색 선 안에 들어온 곳은 이번에 지진 피해를 입은 곳이고 연한 하늘색 여기 있죠?
음. 음.
예.
예.
여기는 이제 시리아 반군, 주로 극단주의 반군이 주도하는 지역이라고 여기 좀 써 있어요. 네,
음.
아,
그리고 그보다 진한 파랑색 여기는
음. 음.
이제 튀르키예 그 시리아 군대와 동맹을 맺고 튀르키예가 그
예.
음.
쿠르드족 토벌을 명분으로 무력 점령한 지역이에요.
음.
튀르키예 군대가 점령한.
하필이면 시리아는 피해가 강한 지역이 다양한 세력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요 초록색은 시리아 정부군이 주둔하는 지역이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노란색은 그 쿠르드족이 주도하는 반군 거점이에요.
음.
그리고 이 터키, 그러니까 튀르키예 피해 지역 일부는 시리아 난민을 또 수용하는 곳이 있어가지고, 근데 진원지인 여기가 진원지 근처거든요.
예. 아.
가지안테프라고. 근데 여기가 이 시리아의 국제 원조를 제공하는 중심지예요.
음음.
음,
그러니까 지금 시리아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그 원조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죠.
예, 그렇겠네요. 음.
그리고 좀 황당한 소식은 지진이 났잖아요.
음.
근데 요 근처에 그 IS
음.
사람들을 이제 1000여 명 가둬놓은 감옥이 있는데 지진으로 교도소가 파괴가 된 거예요.
네. 다 나갔겠네요.
그래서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20명이 탈옥을 했는데 전원이 IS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그런 지금 상황이어서 그래서 시리아 국민들이 어떤 정부의 공식 채널을 통한 구조라든지 뭐 수색, 구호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거의 없어 보이죠.
음.
그래서 튀르키예 군대가 점령한 지역 같은 경우에도 튀르키예가 점령은 했지만 자기 나라 자기 코가 석자인데 여기에 이제 시리아 사람들을 위해서 구호를 우선적으로 해줄까요?
음. 예.
지원 인력 보내줄 것 같으세요?
음.
아, 그러니까 저기 반군들은 정부가 아예 없을 수도 있군요.
음.
네. 그러니까 반군은 뭐든지 다 부족한 상황이라 가지고 공식적으로 지원을 구호를 받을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열악해요.
예, 예. 음.
그리고 시리아 정부도 예전부터 어떤 지역에 원조를 하는 걸 반대하고 있어서
야,
음.
그나마 터키하고 시리아 이 국경에 맞붙어 있는 곳에 늘 물자를 보내주는 곳이 있는데 그마저도 이제 도로가 파손되다 보니까
예. 참 <laughs> 비극이네, 진짜.
우리로 치면 예전에
어려워졌다고 그래요.
어.
저 해방 이후에 진영 간 분열 있을 때 지리산에 빨치산 있었을 때 지리산에 산불 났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하는 상황하고 똑같죠.
빨치산에 들어갔어? 네. 어. 그런 상황이잖아요.
불 끌어 보내고 그거를 보낼 거야 아니면 내비 둘 거야 저거 그럴 거 아니겠어요.
야. 아, 그래도 지진이 났는데 그거 하긴 해야지, 그래도.
그래서
아니, 그 인도적으로야 그런데 그런 상식이 있으면 자기 국민들을 저렇게 쐈겠어요.
그러게요.
지금 지원이 튀르키예 쪽으로 좀 집중되는
음. 아, 오히려
아, 피해는 시리아도 만만치 않은데.
그런.
만만치 않은데, 예.
네. 근데 그래도 튀르키예에 이어서 시리아에도 우리가 좀 지원을 보낼게라고 하는 국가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근데 늘 그랬듯이 러시아,
음.
음.
이스라엘이에요. 그리고
음.
음.
중국도 튀르키예와 시리아까지 도울 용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뭐 이라크도 좀 항공편 뭐 돕고 있고, 지중해와 이제
음.
음.
마주하고 있는 국가들, 뭐 이집트, 뭐 알제리, 그다음 페르시아만 국가들
예.
음.
오른쪽에 뭐 이라크, 뭐 오만 이런 곳들이 이제 좀 돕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선진국들, 뭐 미국도 굉장히 소극적이죠.
음.
네,
예.
음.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고, 터키가 참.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튀르키예가 막 큰 소리 치고 이랬었는데.
음.
그쵸.
세계에는 많은 종교들이 있잖아요.
네.
종교에는 신이 있고 그 신에는 항상 모든 뜻과 계획이 있으시다고.
음. 예.
뭐 모든 종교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런 사고 날 때마다 과연 신이 있는 게 맞는가?
음. 이거의 뜻이 뭐, 이게 뜻이 뭘까?
그러니까 아까 그 딸이 지진에서 사망해서 그 차갑게 식은 손 잡고 있는 그 아버지
음. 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아이.
그보다 더 심한 벌을 받은 사람이 지구상에 몇 명이나 되겠어요?
음.
그럼 그분은 뭘 잘못한 겁니까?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고 인과관계가 있고 계획이 있다면 그걸 어떻게 설명하죠?
그러게요. 음.
그냥 세상 일은 다 우연이야, 다 운이야 라고 하면 설명이 깔끔한데 오래전부터 이 세상을
음. 음. 차라리.
아닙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아이, 참.
<laughs>
그래서 터키는 안 그래도 뭐 경제 상황이 그렇게
예. 예.
네.
좋은 상황도 아닌데 이번 지진으로 인해서 조금 더 어려워질 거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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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한 분이라도 잘 구조가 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겠네요.
예.
네.
그러니까 화성은 가면 뭐해? 이런 것도 확 해결 못 하는데 우리의 과학이.
그래도 지금 6만 명 정도가 튀르키예에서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이 기침을 하면 한국은 독감에 걸린다. 최근 중국은 지난 10년보다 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중국 정부, 그들의 계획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중국의 정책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 만든 언더스탠딩 특강 시리즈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 중국 전문가 이철 박사의 강연으로 만나보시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하세요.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